안녕하세요, 초보탈출김선생입니다. 자, 앞서 보여드린 블랙박스 영상, 제가 직접 겪은 고속도로 낙하물 사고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고속도로 낙하물 사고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제가 직접 경험한 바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보신 것처럼 고속도로 낙하물 사고라는 게 눈에 미리 보일 수도 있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제가 겪은 상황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게 그냥 한순간에 뭔가 확 날아와서 앞유리를 때린다거나 내 차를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놀래서 핸들을 꺾으시면 안 됩니다. 2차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당황하지 마시고 최대한 급브레이크가 아닌 천천히 감속을 하면서 비상 깜빡이를 켜고 뒷차에게 속도가 주는 걸 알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운행이 계속 가능하다면 무턱대고 거기서 현장에 바로 세우기보다는 조금 더 진행을 해서 졸음쉼터나 휴게소를 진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이 당연히 초보 운전자 입장에서 혹은 운전이 익숙하더라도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핸들을 확 쓴다거나 급브레이크를 밟는다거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이런 상황이 닥칠지 모르니 항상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게 좋겠죠. 저도 처음 겪는 일이라 차근차근 하나씩 한번 해결해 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저도 처음 겪는 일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하나하나 차근차근씩 절차를 밟으면서 진행을 해봤는데 결론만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뒤쪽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속도로 도로공사 쪽에다가 전화를 해서 물어봤고 경찰서에도 전화를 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네, 뭐 좀 여쭤보려고요.
예, 예.
앞차가 뭐를 밟고 제 차 쪽으로 날아가고 앞유리가 다 박살이 났는데 이 경우에 앞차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과실을 누구한테 물 수 있나요?
이게 이제 낙하물이 어떤 건지 모르지만은 그 차에서 떨어뜨려 가지고 뭐 튕겼으면 그 차를 잡아야 되고요.
네네. 네네.
그렇지 않고 낙하물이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뭐 도로공사 시설물 같으면은 저희들이 그 내용을 뭐 예를 블랙박스라든지 이런 점검화 되면은 저희들 도로공사에서는 보상이 해드리고,
네네. 네네.
거기 뭐 예를 들어 지나가는 다른 차량의 물건이 떨어진 물건 같으면은 그 아마 보험사를 통해 가지고 그걸 보상을 받도록 그래 하셔야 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교통조사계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 고속도로를 주행하다가 낙하물 사고를 제가 당했는데
고속도로를 제가 낙하물 그 차에서 떨어지는 게 다 확인돼요?
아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가 상황을 설명드리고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간단하게 조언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주행을 하고 있고 앞에서 달리던 차가 밑에 있는 낙하물을 밟아서 튀어올라서 맞았는데 이게 보니까 스패너더라고요.
예. 예.
블랙박스에 앞차 밟은 차랑 이거는 다 찍혔는데 근데 따지면 그 스패너를 떨어뜨린 차를 찾지 못하면 밟은 차한테는 과실을 물릴 수가 없는 부분인 거죠.
예.
그렇죠. 제가 볼 때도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차가 떨어뜨린 걸 보고도 회피할 수 있는 그 상태였는데 불구하고 좀 게을리해서 문제가 발생되었다 하면은 그 차에 대해서도 이제 책임을 물을 수가 있는데 그 일부 책임을 물을 수 있겠죠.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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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제 우리가 그 고속도로 달리는 과정에서 그 부분이 미처 운전자가 발견하기 어렵고 지금도 발견했다 하더라도 옆에 또 다른 차량이 또 진행을 해서 또 회피를 했을 경우에 다른 또 사고 났을 경우에는 밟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또 생길 수도 있는데 여러 형태가 있어.
네네.
그래서 그 선생님 말씀대로 그런 경우에는 통상 저희들도 보면은 뭐 저도 뭐 그런 사고를 저도 다 진짜 개인적으로 당했지만도 그 떨어뜨린 차를 찾아야 됩니다.
네네.
떨어뜨린 차를. 근데 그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그
저도 저 집사람하고 같이 가다가 떨어진 거 밟아가 옆에 그 대형 트럭이 와서 핸들을 꺾지 못해서 튀어 올라가지고 바퀴하고 우리도 뭐 약간 그 하나 그 특별 화물차 계통인데 뭐 저희 자차 처리밖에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네. 네네.
고속도로 전화 수사할 때문에 하니까 그쪽에 그래서 또 뭐 그 고속도로 관리 사무실에 이미 이제 신고가 돼 있고 아니 그 빨리 와서 이제 조치를 안 했을 경우에는 관리청 상대로도 가능하던데 그건 이제 그 잠시 그 뭐 그 신고 안 들어와 있고 하면 그 전체를 다 관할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네. 네네.
그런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는 또 안 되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laughs> 뭐 제가 뭐
요 정도 조언이면 충분히 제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제가 자차로 해야 될 것 같네요.
저도 20만 원 주고 자차 처리했습니다.
스패너가 날라와요.
예.
네. 스패너가 날라와 가지고. 아, 네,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들어가십시오. 예.
네.
통화를 하고 제가 알아본 결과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봐드리면 이렇습니다. 낙하물 사고라는 건 첫 번째로 그 낙하물을 일으킨 뭔가를 떨어뜨린 차에게 가장 큰 과실이 있습니다. 주 책임이 있고, 만약 그 차가 어떤 차인지 특정적으로 찾지 못할 때, 예를 들면 낙하물이 오랜 시간 지났고 제가 겪은 것처럼 도로 위에 스패너 하나가 떨어져 있었는데 그걸 누가 떨어뜨린지 찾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그 차를 찾지 못하면 과실을 누구에게도 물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낙하물을 누가 떨어뜨린지 몰라서 그 차에게 책임을 물을 수는 없지만 그 낙하물이 분명히 눈에 보이고 얼마든지 피하고 조심해서 운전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특정 차가 그걸 치고 지나가면서 다른 차에게 피해를 입혔다면 그걸 치고 지나간 차에게도 과실을 어느 정도 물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낙하물이 어떤 차가 특정적인 차가 떨어뜨린 낙하물이 아니라 이 도로상에 있던 구조물, 표지판, 뭐 이런 안전장치 이런 것들이 파손이 돼서 도로에 굴러다니는 게 내 차에 날아와서 파손이 된다면 이건 보상을 도로공사 측에다가 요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겪은 이 사고, 달리고 있는 도중 날아오는 앞차가 밟은 스패너가 튀어올라서 그 스패너가 내 차를 때린 지금 이 사고 같은 경우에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정리가 좀 되시나요?
앞선 내용들을 정리해보면 답이 나오실 겁니다. 사실 제가 겪은 사고 같은 경우에는 노면에 떨어져 있던 스패너입니다. 약 30cm 정도 되는 스패너인데 100km 정도 달리는 고속도로에서 노면에 이게 떨어져 있다는 걸 감지하고 밟지 않으려고 피해서 운전을 한다? 사실 이건 불가능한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밟고 지나가서 제 차에 날린 앞차에게는 책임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그 차는 정상주행을 한 거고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물체가 튀어올라서 뒷차에게 피해를 준 거기 때문에 밟은 앞차에게는 불가피한 상황이기 때문에 책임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엔 보상을 받으려면 스패너를 떨어뜨린 차를 찾아야 되는데 그걸 찾는 게 가능할까요? 사실 현실적으로 이것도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 현장이 정확하게 CCTV가 찍혀 있다 하더라도 차에서 CCTV상으로 스패너 하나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기도 힘들고요. 그걸 떨어뜨렸다는 차를 특정 짓기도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스패너라는 물체도 도로의 구조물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누가 봐도 분명히 누군가가 떨어뜨렸다는 물체이기 때문에 도로공사에도 책임을 묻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저 같은 이런 경우는 그냥 자차로 처리를 하시는 게 가장 빠르고 현명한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20년 가까이 운전을 하면서 이런 경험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그냥 아주 쉽고 편하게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내가 재수가 없었구나. 제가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토대로 만약에라도 이런 상황을 겪으신다면 빠르게 판단하셔서 누구에게 책임을 물을 것인지 어떤 상황인지 빠르게 판단하고 빠르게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제가 겪은 것처럼 누가 그 물체를 떨어뜨렸는지 찾을 수도 없고, 그리고 밟고 지나간 차도 당연히 내가 저 운전자라도 저거는 감지하지 못해서 얼마든지 밟고 지나갈 수 있겠다 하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빠르게 잊으시고요. 자차로 빠르게 빠르게 처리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낙하물 사고를 겪으셨다면 빠르게 판단하셔서 앞차를 잡으시거나 혹은 도로공사에 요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블랙박스를 통해서 경찰서에 신고를 해서 잡으시거나 이것도 저것도 아닌 상황이다. 오늘 영상을 본 토대로 봤을 땐 내가 겪은 사고는 내가 처리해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 빠르게 판단하셔서 현명하게 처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여기가 같이 찌그러져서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오는데 생각해보면 스패너가 여기를 이렇게 때렸는데 이거 없었으면 유리만 맞았으면 아마 뚫고 들어왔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냥 요거 수리비는 제가 목숨값이다 생각하겠습니다.